로켓 캐럭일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아마 역법 칠 것 같아요. 돌아서 다시 내려간 듯.
어, 뭐야, 얘.
좋습니다.
뻥.
오, 좋은데?
반피.
되게 야무지신데요?
이러면 니가 더 손해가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괜춘 괜춘.
<laughs>
아, 와드였네.
잠시만. 아, 네. 너무 급했다.
야, 너, 오, 야, 왜 이렇게 세?
텔 얼마나 남았어? 미드 뭐야? 미드 힘들어 보여. 텔이니까 괜찮긴 한데 일단 가는 중.
빵댕이 흔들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걸렸다.
오. 근데 케인도 올 수도.
아, 까비.
케인 오고 풀 빼고 갈 수도 있거든요.
예.
아, 무빙을 안 쳐.
와, 이걸 들어와?
와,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아, 이거.
나이스.
제가 잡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고 질리언님도 잘해주고 계시고. 아이번이랑 게임 망해도 무조건 이겨 이거.
아, 뭐야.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
응?
지금 게임 미드?
어, 트타 세가지고. 이거 쉴드 불가. <laughs>
그걸 듯? 네, 좋아요.
아이고.
윗동선 다시 탈게. 내가 미드 봐주기가 좀 빡세긴 해. 일단은 top은 구도 끝났고 mid bottom 계속 돌리긴 해야 되는데 미드 쪽 6렙 내가 못 찍어서 leveling이 너무 늦다 내가.
이거 다이브 치겠지?
일단 뒤에 봐드림. 앞점프 할 거거든.
오, shit.
바비. 케인 왔어요.
네, 보고 있어요.
돌았나. 오케이.
호송그대님 안녕.
해봐. 끊겼어요. 잡은 듯.
나이스. 잡았다. 궁이 없어요, 궁 없어요. 조심하셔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 초식에 있어요.
오케이. 점프 빠졌고.
확인. 아, 이거 이러면 케인 나한테 다시 오는데.
전령 도와드려야 되나?
아, 큰일 났네.
가고 있어요?
아. 일단 강타 싸움 이겼음. 초식에는 있어요.
아, 까비.
나이스. 괜찮는지? 트타 오기 전에 끝내기 여기까지 하죠. 트타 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살았어요.
조심, 조심. 트타 풀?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나 블루 먹고. 아, 무빙 좋으신데? 진짜로? 아, 까비 좋았는데. 안 되나?
와, 나 미쳤다.
아, 이거 나 죽나? 아이고.
와, 이거 집 가야겠다. <laughs> 되겠다.
지금 들어가기 힘들어.
되나?
오, 씨. 아이번이?
까비?
아, 아깝다.
캔슬됐어. 오, 개빨로.
가는 중.
좋은데? 여기잖아 이 자식아.
CC 걸어주시면 QWQ.
아, 이 자식아.
Nice.
어우, 질리언 너무 깔끔하다.
연계 너무 좋은데? 궁 있어요.
어딘데 너?
걱정 no no, 걱정 no no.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좋아요. 깔끔해요. 우리 용시야 잡아줘.
투타. 아, 여기 있다.
아니면 죽었으면은 용시야 잡아주면 될 듯? 미드 밀어주던지. 줄 거 주고 천천히 합시다. 아니 근데 잘하시는데 진짜로? 드리블 뭔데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
이거, 아, 안 될 것 같아.
괜찮아요.
아! 탑님이 많이 힘들어 하시네.
트타는 그렇게 괜찮긴 한데 미드가 잘 끌었는데? 저 살았어요. 나이스.
이거 잡았다.
울트라서 죽었네.
아닌가?
졌나? 근데 생각보다 많이 세서 티모가.
와, 왜 이렇게 세?
티모가 생각보다 많이 세서 지금.
아!
트타만 없으면 이기거든요 저희가. 얘네 오긴 할 텐데 여기서 뭐야? bottom 좀 막아줘. 오, 너무 좋다.
아, 제가 내려가야 되겠다.
아니 아니, 잠깐 계셔 주실래요? 그냥 어차피 아칼리 올 거고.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왜 안 맞았지?
이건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여기서 5대 4거든요 지금? 나쁘지 않은 듯?
오우, 아이.
아우, 나 죽나? 나이스. 너무 좋다. 와, 와.
아, 이 정도 반응하죠.
야야야, 이거 뭐야?
<laughs>
반응 뭔데 진짜. 반응 속도 죽이는데? 아니 형님 반응 속도 이게 질리언인데요 진짜로?
이것이 질리언.
너무 좋은데요 형님?
아, 저도 아이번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오케이. 여기? 어떤데 어떤데?
오, 나이스. 이게 연계인가?
이게 우리지.
<laughs>
저 집에 갈게요.
탑님 좀만 버텨주세요.
저 집.
나이스. 점프 빠졌고,
나이스 개싸비드.
이거 최대한.
팀 티모 자르고 싶긴 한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손해네. 어차피 거의 타워 다 밀어놔가지고 괜찮긴 하다. 이게 뭐야 이 새끼 이거. 돌았냐? 친구야? 너 아무 저 친구 다 갔잖아.
이거 되나? 되나? 이거 CC 걸어주시면.
오케이. 여기 있어. 이씨.
와, 연계 나이스. 이거지.
아니 진짜로 이 새끼들이 돌았나.
오.
진짜로 친구 다 집에 갔는데 이 새끼들이 말이야. 나이스요. 질리언 좋은데요?
아, 아이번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용은 얘네 바로는 치진 않겠지. 케인 미드였으니까 저 집에 가요? 전
와드가, 오, 여기 있다. 아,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아, 이거 3대3인데.
오, 좋은데? 좋은데?
3대3인데 이거 해볼까요?
해봐요.
아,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아, 좀 더 가지. 안 되나? 뭐야, 왜 안 보여?
아, 까비. 너무 아깝다.
아, 이게 안 잡혀?
맞아주고.
그랩 들어오는 거 써주면 안 돼? 어, 아칼리가? 어? 까비?
어.
아니, 씨발, 나 죽어.
아, 이번엔 살려야 돼.
아, 이거.
아, 이거 에반데.
아, 아쉽다. 근데 이거, 안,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약간 게임 넘어갔는데요, 이 정도면은?
안 돼.
예.
아쉽긴 하다. 이거 게임 잘 풀긴 했는데, 중간에, 와, 케인.
아.
이거라도?
이거 트타, 트타.
아, 피우, 말이 안 돼. 아, 치감은 걸어놓긴 했는데, 나가겠지, 이거? 바로. 바로 나가는 소리 찍었죠, 지금? 역시.
트타,
나 버섯 밟아서 이쪽으로 오긴 할 거예요.
됐다.
여기서 하나 자르고, 나이스. 여기서 트타?
카이선이 보는 중. 궁 썼어?
오케이.
오케이.
카이사 살았어. 야, 이거 트타 없어서 할만한데, 그 뭐야, 티모? 잘 봤다. 티모 하나 있어요? 가보자. 잡았어.
오케이, 역전각. <laughs>
오케이, 좋아요, 지금.
이거 드래곤, 드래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안 되겠네. 나 초시계는 있어서 살았지. 나이스.
그,
좋습니다. 아칼리 좀 깊긴 해. 이러면 미드 살짝 땡.
이거 조심.
아우, 나이스.
아, 걱정하지 마시고, 네.
와, 뭐야. 일단 나플?
CC 되나? 아.
와.
CC기를 걸걸. 아, 아쉽다.
아, 죄송, 죄송. 아니, 근데 반응 속도 진짜 너무 빠르시다.
아, 감사합니다.
대박인데?
됐다. 잡았다. 그렇지. 3초? 하셔도 돼, 하셔도 돼. 오케이.
카이사, 카이사 했어.
오케이, 오케이. 하셔도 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카이사 살았어.
하셔도 됩니다.
가라이, 가라이, 카이사, 이 씨발, 태혁이 형.
나이스!
태혁이 형. 태혁이 형.
<laughs>
잘한다, quadra kill.
나이스!
태혁이 형.
역전, 역전.
아, 야, 무서워, 무서워.
이거 블리츠 없나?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아파.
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못 밀겠는데.
아, 안 되겠다.
용 선택할래? 저거 선택할래?
진짜 애매하다.
가봐. 와, 씨, 레전드! 좋은데?
오케이.
깔끔하다. 아칼리가 bottom, 여기 럭스.
나이스 끝났네.
오, 이겼다.
나이스.
이 정도면.
스타 테틀이거든요. 이거 못 밀 것 같은데 바론 갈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420.
먹혔겠지. 까비 까비. 아 이거 마공용 좀 크긴 크다. 아 와드야? 미안. 나 안 살려도 되는데. 잠깐만. 되나?
Stun, stun, stun. 오케이.
카이사 죽었나? 카이사 어디야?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안돼.
근데 차마 아이버님이 죽는 거를 제가 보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아 너무 아파. 아니요, 아니요. 저 죽여도 돼요.
이거 잡을까?
잡을 수 있나?
그렇지.
나이스. 아 스타 살았어. 조심해 태혁이 형.
궁 있어요, 궁 있어요. 해도 돼.
궁 있대. 질리언 궁 뭔데? 왜 이렇게 빨라 질리언 궁.
스킬 가속이 미쳐가지고 131. <laughs> 20초 남았어요.
아 괜찮아요.
오케이. 그럼 궁은 저한테 쓸 수 돼.
카이사가 제일 좋거든요. 좋은 건.
가까이 가시면, 오, 다행이다.
아 됐다 됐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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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이거 티모 저쪽 위에 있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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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티모 아래쪽이고 시간만 끌어주면 될 듯? 끝났네.
됐다.
태혁이 안 죽거든 일단. 여기? 뭐야 못 죽였어? 잠깐만.
궁, 까비.
아니 못 죽였는데? 잠깐만. 아 내가 치감을 안 줘서 지는 건가? 장로 먼저 봐야 될 듯?
아, 나 렌즈가 20초라서.
나 15초야. 씩씩이 형 지금 저기서 잘리면 안 돼?
오!
끝난 듯?
와, 이거 큰일 났다.
응, 끝난 듯? 끝났네 여기.
아, 카이드님 이건 실수다.
상대방도 노리고 있었네.
네, 아.
바론이고. 아, 안돼 안돼. 베이지 40초다.
일단 라인 클리어 빠르니까.
장로 아직 있어요. 오케이. 라클.
W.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하나씩. 아칼리가 나이스. 아칼리가 해줬어. 가라 아칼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봐드릴게. 해보세요.
가라 아칼리. 궁 있냐? 어우 장로뽕. 안돼 안돼. 장로 장로. 씨발. 장로 안돼. 개자식아. 장로 안돼.
와.
장로 너무 세다. 장로 때문에 안되겠다. 답이 없네. 아 아쉽네요. 이걸 져버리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40분 개고생하고.